그러니까 그 어둠 속에서 소리치면서까지 날 불렀던 이유가 뭐예요? 자기 인생을 서명 하나로 날려버리는 걸 구경이라도 하라고요? 아니면 아무것도 모르는 나를 놀리는 게 그저 재밌을 것 같아서? 어떻게 거짓말을. 그것도 나한테. 그것 때문에 내가 여기 있는 거예요? 아, 그래서 내가 열두 시간에 미친 사람처럼 달려왔구나. 세상에. <laughs> 어이가 없네, 정말. 말 좀 해봐요. 지금 내 기분이 어떨지 대충 짐작하죠. 밤새 우리가 나눈 얘기들이 시간을 허비한 건 아니잖아요. 아무리 목사님이 불난 걸 걸고 넘어지면서 서명하라고 공갈 협박을 해도 그렇지. 그건 아니죠. 그 사람은 심신미약을 악용하는 사람이라고요. 당신 정말 인생의 종말에 가 있는 늙은이들이 득실거리는 그 양로원에 모든 걸 다 맡길 셈이에요? 거기 가서 어떻게 될지 생각은 해봤냐고요. 당신은 거기가 어떤 곳인지도 모르잖아요. 그렇게 고집 피운다고 해결될 문제가 아니에요. 잘 아시잖아요. 좋아요. 나중에 날 원망이나 하지 말아요. 난 최선을 다했고 말렸으니까. 당신이 스스로 자신을 포기한 거지. 됐어요. 그렇게 끔찍할 정도로 이곳을 아꼈으면서 불길 속에서 타들어가는 걸 지켜만 보고 있었다. 그걸 믿으라고요? 어쩌겠어요. 이미 서명도 했고 물을 생각은 없고 아무 소용없는데.